자유투 두 번째도 역시 박재현은 차분하게 완성을 시켰습니다. 다시 점수 넉 점 차. 정혁은, 정병국, 다시 박찬희.
자, 오리온이 지금 two three 지역 방어이기 때문에 가운데 볼이 투입됩니다.
예. 반대편 넘겨줬습니다. 정병국 던졌습니다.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다시 한번 볼을 쳐내는 차바위 선수고요. 또 던집니다. 또 안 들어갔어요. 다니엘 먼로 손에 잡혔습니다. 바로 넘깁니다. 최진수. 지금 저 로드 선수죠.
네.
예.
자, 지금도 먼로 선수가 영 점 오 초만 볼을 빨리 뿌렸다면 또 쉽게 속공을 할 수 있는 장면인데.
맞아요. 어, 나가지 못했어요.
네, 이 스틸 이후.
예. 예. 아마 이게 좀 결정적인 장면이 됐던 것 같아요.
자, 이제 딱 그렇죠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박찬희 선수가 다리가 깔려 있으니까 이제 놀래서 김진유 선수를 밀었어요.
예.
네, 하지만 그렇죠.
여기서 이제 박찬희 선수에게 테크니컬 파울이